저는 라면 그 면을 먹을 때 그거 진짜 좋아해요.
어떤 거?
부대찌개 같은 데 넣어서 먹는 라면.
아,
아, 그러니까, 예.
김치찌개에 넣어서 먹고, 예.
라면 사리면.
그 큰 전골 그릇 같은
어. 그래, 그래.
예.
데다가, 아, 맞아.
맞아요.
근데 정말 웃겼던 게 우리 멤버들이 되게 배가 고팠어요.
넣어서 먹으면 그거 진짜 좋아하거든요. 에이, 참.
어, 어,
예.
근데 성민 씨가 MC였고 우리 슈퍼주니어 KRY라는 멤버가 있어요.
어.
예.
근데 그렇게 네 명이서 이게 먹게 됐는데 그 전골에 있는 라면 이렇게 한 개가 들어가잖아요. 근데 나 라면 좋아 이러면서 성민 씨가 그 라면을 다 뜨거는 거예요.
네네.
한 개를?
한 개를 다.
거의 결투 신청인데, 거의.
어, 그래가지고.
예.
에이.
예성이 형이랑 싸울 뻔했어요.
아, 진짜요?
근데 그거 예민해요.
예.
아,
되게 예민한
되게
이거 근데
부분이.
예민한.
과장이 너무 심했어요.
왜요?
이게 몇 년, 진짜 한 4년, 5년 전 얘긴데,
네.
아.
저는 그냥, 나 라면 좋아하는데 하면서 그냥 이렇게 조금 펐는데 그게
나 라면 좋아! 이러면서 되게 얄밉게.
아, 딸려 나왔구나.
네, 저는 몰랐어요.
통으로 이렇게 후.
다 푼 건지
근데 다.
아, 아.
몰랐어요. 그냥 이렇게 조금 이렇게 퍼서 저는 그냥 먹었는데 보니까 라면 그게 없던 거예요.
야.
그래서 그런데,
와.
아.
근데 라면 다 익어서 이제 우리 먹으려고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.
기다리는 거, 기다렸단 말이지, 익을 때까지.
예.
그래요.
그렇죠.
라면이 최고봉이네요, 진짜.
예.
예.
사리 추가해야죠, 뭐, 그러면 어쩔 수 없죠.
거기 많이 햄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있었는데, 아, 라면.
굳이 그거를.
하필.
본인이 몰랐다는 게 더 우습네요.
저는 진짜 몰랐어요. 제가 손이 그렇게 클 줄 몰랐거든요.
그래요. 서태훈 씨가 또 읽어주세요.
왕손이야, 왕손.